오늘도 코미디의 정답을 배우러 왔습니다. 오늘 저에게 코미디의 정답을 알려주실 분은 코미디언 이선민 씨입니다. 이것저것 같이 하면서 저한테 재미없다는 얘기를 참 많이 하시는 분이에요. 도대체 어떻게 하면 재밌어질 수 있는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열려 있습니다. 코미디의 정답을 배우러 왔습니다.
아, 저 새끼 또 왔네 저거.
<laughs> 이거 미안해 코미디.
물어! 찢어 발겨!
그러면 안 돼요?
그거 지금 타이밍 아니잖아.
<laughs> 오늘은 선생님한테 배우러 온 게 아니에요. 오늘의 선생님 이선민.
먹었어?
너무 솔직하게 <laughs> 머리가.
이게 바로 변칙이야. 자, 우리는 딴 데 가서 찍자.
딴 데 가요? 전자담배를 왜 챙기고 그렇게 가요?
개그의 핵심, 스트레스 관리.
코미디의 정답을 알려줄 수 있으세요?
정답은 없어. 하지만 정답에 가까운 사람은 있지.
그게 누구?
그게 나야. 바둠바 두비와. 뭐야?
너무 노력 안 하셔도 되거든요. 왜냐면 선생님이시니까 이렇게 노력을 하진 않으셔도 돼요.
노력한 게 아니야.
가발은 왜?
따라와, 이씨.
알겠습니다.
따라와.
선민님, 저희 어디 코미디의 정답을 알려주시면.
정답은 없어요. 정답에 가까운 사람만 있을 뿐. 정답은 없어. 마이클 잭슨도 정답이었을 것 같아? 정답이 아니야. 정답이 아니야. 정답에 가장 가까웠던 완벽한 인물이지. 그게 나야. 빠둠빠 두비두바.
아니,
이렇게 몸풀기를 항상 해줘야 돼. 야, 나 봐봐. 이 새끼. 아, 이게 기저에 깔려있는 게 있어요. 기저에 깔려있는 게 C8 하면서. 코미디언의 전제조건. 나는 이런 생각을 안 하는 사람은 코미디언을 그만둬야 된다고 생각해. 자, 전제조건. 이거 아무리 슬프고 아무리 힘들고 아무리 우울한 상황에서도 1시간 이상 개그에 대한 생각을 넣으면 안 돼요. 오. 네가 장례식장에서 어떤 뭐 일을 하고 있더라도 1시간 이상 넘으면 안 돼. 나는 그걸 한 번도 어긴 적이 없어. 그러니까 계속 웃길 생각만 하는 거야. 그러니까 이게 수가 많아지는 거지. 이세돌 씨처럼. 이세돌 씨가 압수를 108수까지 봐요. 아마추어들은 10수, 15수 보거든. 뒤에 그러니까 무게 그거 많다. 왜 이렇게 뜨겁냐?
아니 이런 거 안 하잖아요.
또 궁금한 거 물어봐. 질문이 있어야 피드백이 있어. 네!
제가 본 사람 중에 정말 역대급으로 가장 피지컬적인 부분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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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신감이라고 하면은
네.
이게 바로 자신감이야. 이게 바로 자신감이야. 어? 언제 어디서든 자신을 던질 수 있는 자신감. 그게 바로 자신감, confidence.
선민님의 무기가 또 뭐가 있는지가 좀 궁금합니다. 자신감 있는 사람이지만 어떤 식으로
나의 무기. 일단 그런 거야. 빅데이터. <laughs> 이 새끼 집중할 준비 안 됐어.
아 이게 너무 웃겨가지고 왜 그렇게까지?
개미다.
진짜.
반복. 개그는 반복이다.
아,
수읽기라고 할까?
수를 읽는다.
수읽기. 수읽기라는 것은 이 수를 썼을 때 이 친구의 반응이 어떨까? 근데 여기서 나의 이 수가 더해지면 이 친구의 반응은 어떠지? 이 친구의 반응이 좀 미지적 했을 때 나의 수는 어떻게 또 변할 것인가? 이걸 수싸움을 항상 생각을 해야 돼. 너의 이 요소들을 다각도로 칠 필요가 있어. 이게 나 싸움으로 배우거든. 자, 잽 주고, 잽 주고, 밑에 갔다가, 훅 갔다가, 어? 엘보 갔다가 뒤차기까지 한 거야.
이걸 일어서서 하면 혹시 다각도가 <laughs> 어떻게?
야, 다각도로. 자, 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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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, 잽, 가, 잽, 잽, 잽 주다가, 어? 잽 주다가, 밑에 갔다가, 갔다 바로. 수차기. 난 네가 일어나서 보여주세요 말 끝나기도 전에 한 번 더 보셔야지. 수를 읽은 거지.
자신감을 늘리는 방법을 조금 더 알고 싶거든요.
자신감? 너가 자신감 스스로 없다 생각하?
왜냐면 아니 그건 아닌데 몸이 막 엄청나게 좋진 않으시지만 엄청나게 좋은 사람처럼 자신감 있게 나갔기 때문에 저는 웃기다고 생각하거든요.
그지?
그러니까 그런 원동력.
아, 일단은 그 네가 그렇게 싸가지 없게 얘기했지만 나는 이제 스스로 피지컬에 대한 어느 정도 자신감이 있어. 항상 피지컬 단련을 해야 돼. 사실 어쩔 수가 없어. 네가 아무리 날고기여도 폴란드 피지컬로 축구하잖아.
아, 그 피지컬 그냥 그 덩치 말씀하시는 거예요?
덩치 피지컬. 네가 이미 딱 갖고 가는 게 뭐야? 딱 무대 올라왔을 때 너가 처음으로 보는 게 뭐야?
내 얼굴.
네 얼굴, 네 몸매, 너 변장한 거. 그래서 내가 오늘 가발을 쓴 거야. 이것도 피지컬의 일종이란 말이지. 내가 이거를 언제 느꼈냐면,
그러면 몸을 어떻게 키워야?
몸을 어떻게 하면 일단 푸시업부터 시작하는 거지. 푸시업부터. 푸시업부터. 푸시업 할 때 괜히 이제 얼마나 좋아. 그냥 또 뭐 있어?
잠깐만요.
너의 장단점. 너의 장단점.
맞네. 마지막으로 저한테 줄 수 있는 현실적인 스킬. 예를 들면 조훈 선생님처럼 그러면 안 돼요? 이런 것처럼.
그런 나는 쪼 박힌 말들이 별로 안 좋아해. 쪼를 만들지 마. 스킬 하지 마. 느껴. 경기장에서, 어? 경기장에서 네가 그 스킬을 쓸 수 있는 몸을 만드는 게 중요한 거지. 그 스킬에 간파당하면 어떡할 거야. 또 쪼 있는 사람 누구 있어? 쪼 있는 사람 있어. 분명히 있어.
누가 있죠?
몰라, 이 개 같은 년아.
사인이랑 한마디 해주시면.
사인.
딸딸기.
아야, 배 아프다.
잠시만.
아야, 야, 못 참겠. 아, 못 참겠어. 봐봐, 멀리서 보면 똥 싸는 거잖아. 이게 코미디언이다.
마지막으로 혹시 가발 한 번만 벗어주시면 안 돼요?
아니, 벗는 순간 이 모든 강의가 깨지는 거야.
이제 끝났는데.
끝까지 가는 거야. 알겠어?
강의 끝나가지고.
아이씨.